트럼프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관세 그 자체가 목적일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해서 강력하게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을 제재하는 조치를 결과적으로 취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철강 알루미늄을 필요로 하는 기업, 이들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관세가 부과되면 철강 가격이 너무 높아져요. 그럼 비용이 너무 가중돼요. 그럼 건설사가 건설할 수 있을까요? 기자재 기업들이 기자재를 만들 수 있을까요? 못 만들어요. 어떻게 그 비용 감당해가면서 할까요? 안 하죠. 안 하는 의사결정을 내리죠. 안 하는 의사결정이 뭘까요? 경기 침체죠. 경기가 둔화되는 거죠. 그리고 안 하는 의사결정이 있기 때문에 실제 관세가 부과돼도 물가가 그렇게 높게 상승하지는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에서 또 한국경제산업연구원에서 재직하고 있는 이코노미스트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기본적으로 트럼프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트럼프가 그림 그리고 있는 그 큰 그림은 무엇일까? 관세 그 자체가 목적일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관세를 도입해서 뭐 자국의 산업을 보호하고 또 자국으로 기업들을 미국으로 또 유치하고 하고자 하는 그 큰 그림을 많이 갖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관세를 세계 만국의 보편 관세 형식을 좀 취해서 부과하는 그런 방식의 모습은, 한 가지는 미국으로 공장을 이전하도록 유도하는 목적인 거, 수출하지 말라는 거죠. 미국에서 생산하라는 거죠. 그게 한 가지 목적이 경제적인 관점에서는 있겠고, 두 번째 뭐 작은 경제적 이익이라고 한다면 관세도 미국 입장에서 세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또 셧다운 이슈가 좀 제기되고 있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세입을 좀 확보해서 재정 건전성을 좀 강화하는 목적도 일부 있겠죠. 근데 궁극적인 목적은 또 무엇일까? 저는 이 관세 전쟁 안에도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장치로서의 관세 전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가정하느냐에 따라서 향후 관세 전쟁의 시나리오가 달리 전개될 텐데요. 기본적으로는 보편 관세 성격으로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서 먼저 관세를 부과하고, 그리고 어떤 국가도 예외가 없다, 이렇게 조치를 취하고, 그 다음 이제 사월부터는 상계 관세를 도입을 해서 역시 비슷한 접근으로 세계 만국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는 조치를 하긴 할 텐데, 이게 중국을 겨냥한, 중국을 제재하기 위한 조치다라고 가정하면 여기서 시나리오가 조금 달라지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 시나리오는 미국이 원하는 것들, 요구사항들을 들어주는 나라에게는 예외 조치를 단행하겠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철강 알루미늄 관세의 주된 대상이 캐나다와 멕시코예요. 캐나다가 미국 철강 수출 일 위국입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 이천십칠, 십팔, 십구, 이십 년 트럼프 일기 동안에 미중 무역 전쟁 하면서 실제 China exodus 현상이 야기됐어요. 많은 기업들이 중국을 많이 떠났었어요. 떠났는데 이제 구조가 어떻게 바뀌냐면, 캐나다와 멕시코의 철강 수출을 단행하고, 그리고 그 철강 수출은 해당 국가의 내수용으로 이용하고, 그리고 캐나다와 멕시코의 중국 자본이 투입된 그 해당 국가에서 생산된 철강의 경우에는 알루미늄도 마찬가지 미국으로 수출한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수출한 품목은 캐나다, 멕시코 내수용으로 이용하고, 그리고 캐나다, 멕시코에 생산한 수출 품목은 미국으로 수출한다. 이런 구조로 갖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관세 전쟁이든 미중 패권 전쟁에서 우회한 거예요. 그러니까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해서 강력하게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을 제재하는 조치를 결과적으로 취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미국 기업들은 어떻게 할까요? 철강을 그동안에 샀던, 우리 국민이 철강을 사지 않잖아요. 가게가 철강을 사는 게 아니에요. 기업이 철강을 사는 거예요. 철강 알루미늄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 기자재 기업, 자동차 기업, 엔지니어링 기업, 건설사, 이런 기업들이 철강 알루미늄을 수요할 텐데 이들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관세가 부과되면 철강 가격이 너무 높아져요. 비용이 너무 가중돼요. 건설사가 건설할 수 있을까요? 기자재 기업들이 기자재를 만들 수 있을까요? 못 만들어요. 그렇게 갑자기 철강 가격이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그 비용 감당해 가면서 할까요? 안 하죠. 안 하는 의사결정을 내리죠. 안 하는 의사결정이 뭘까요? 경기 침체죠. 경기가 둔화되는 거죠. 그리고 안 하는 의사결정이 있기 때문에 실제 관세가 부과돼도 물가가 그렇게 높게 상승하지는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조를 봐야 되는데, 어쨌든 이 관세를 부과하는 것은 자국의 이익을 가져다 주기 위해 하는 것인데 미국 기업들이 힘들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되죠. 그러니까 결국 중국을 제재하고 결과적으로 미국이 원하는 만큼의 안정적인 철강과 알루미늄 조달이 가능하도록 또 해야 될 겁니다. 공급망이 단절되면 안 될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요? 어떤 나라의 경우에는 예외 조치를 해야만 하는 입장이 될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이 관세를 부과하는 것은 여러 가지 트럼프의 요구사항을 들어주기 위함인 것이고, 그 요구사항은 중국을 제재하자, 중국을 배제하라, 중국산은 안 된다, 그리고 미국의 공장을 적극적으로 지어라. 그 밖에 미국이 원하는 요구사항을 들어주는 그런 액션을 취하는 나라들에게는 어쨌든 이 관세에서 예외 조치를 단행하는, 그러니까 세계 만국의 예외, 어, 예외 없이 관세를 부과해놓고 내 요구사항을 들어주는 그런 나라들에게는 관세 예외를 조치하는 그런 움직임으로 이 관세 전쟁의 시나리오가 전개되지 않을까 하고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삼월 초까지 미국 증시가 많이 조정됐는데, 이 조정되는 현상이 실제 경기 침체 때문에 혹은 스태그플레이션이 왔기 때문에 조정된 것일까, 아니면 공포감 때문일까? 지금으로서는 경기 침체적 현상이 나타난 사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월 트럼프 미 대통령이 취임했고, 그리고 이월, 삼월이 됐는데, 그럼 이월 달에는 관세 전쟁을 시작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관세 전쟁에 대한 공포, 관세 전쟁을 펼침에 따라 나타날 스태그플레이션 공포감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 삼월부터 관세 전쟁을 시작했어요. 그러면 삼월 물가가 바로 반등할까요? 또 그렇지도 않아요. 물가는 사월, 오월 정도의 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는 반등할 수 있는데 삼월 물가가, 근데 삼, 사월에 생산자 물가가 반등하고 소비자 물가는 오월이 돼서야 반등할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관세 전쟁의 결과물로 물가가 반등하거나 관세 전쟁의 결과물로 다른 나라들도 가만히 있지 않고 보복 조치를 단행할 때 미국 경제에도 영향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 영향 요인들은 아마도 삼, 사월 지표로 확인되고 삼월 지표는 사월에 발표되고 사월 지표는 오월에 발표되는 거예요. 이월, 삼월 동안에 발표되는 모든 지표는 심리 지표입니다. 소비자 심리지수, 소비자 신뢰지수, 미시간 지표라든가 뭐 컨퍼런스 보드라든가 아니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서비스업 지수 다 심리 지표. 가계의 심리, 기업의 심리, 심리를 보여주는 거예요. 관세 전쟁을 이렇게 대대적으로 펼쳐나가는데 기존의 정책 기조랑 완전히 달라지는데 무역 정책의 불확실성이 역사상 최고치로 고조되고 있다고 평가하는데 심리가 아무런 변화가 없다고 가정할 수 있나요? 심리지수가 망가진 거예요. 심리지수가 망가졌으니까 당연히 주식시장에 반응하죠. 주식시장도 선행적 움직임이 있는 것이고 심리지표라고 가정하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심리지표가 망가진 거예요. 그럼 정말 스태그플레이션 온 건가? 정말 경기 침체 온 건가? 아, 이것은 다른 얘기죠. 그건 아직 알 수 없는 겁니다. 말씀을 드려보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날 블랙 먼데이가 찾아왔습니다. 그때 이 팔월 오일 주가가 대대적으로 조정되고 했었던 이 일은 저도 그날을 잊을 수가 없는데 경기 침체입니까? 경기 침체 공포입니까? 경기 침체 공포죠. 실업률이 뭐 나름 상승폭이 컸어요. 근데 사 점 오 퍼센트가 미국의 실업률 기준선이에요. 어, 이 정도면 아직도 완전 고용이야 라고 할 마-, 할 만한 그런 실업률 기준인데 실업률이 올랐지만 사 점 삼 퍼센트예요. 그 정도 실업률 가지고 경기 침체라고 오, 오해한 거예요. 그리고 시장에서 내던지고 떠난 거예요. 근데 저는 그 팔월 오일 날도 이것은 공포감이다. 과한 공포감이다. 실제 경기 침체가 나타난 것은 아니다. 미국 경제 이천이십사 년까지 내내 실적 지표가 어땠어요? 너무나 좋았잖아요. 이 점 팔 퍼센트, 이 점 구 퍼센트로 성장했습니다. 이십오 년도 역시 이 점 칠 퍼센트로 높은 성장을 기대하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런 관세 전쟁의 결과물로 경기가 좀 둔화되는 거 아니냐, 또 물가는 또 물가대로 오르는 거 아니냐, 이게 스태그플레이션인데 스태그플레이션이 온 게 아니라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감인 거죠. 그러면 공포감으로 조정됐는데 실제 스태그플레이션 올 것인가? 이건 다른 얘기인데 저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부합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어, 왜 그러냐면 만약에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적극적으로 뭐 여러 경제정책을 펼쳐나가는데 이게 결국은 미국의 성장을 좀 침체케 만들어요. 성장 둔화를 만들어요. 그리고 미국의 물가를 반등시키게 만들어요. 그러면 트럼프 행정부가 취임사 때 이야기했던 물가 반드시 잡겠다, 물가 반드시 낮춰잡고 금리 인하를 유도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의지와 부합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부합하지 않으면 관세 정책은요, 언제든지 유연하게 바꿀 수 있어요. 이거 행정명령으로 결정하니만큼 행정명령으로 다시 취하하면 돼요. 그리고 그것이 자국 경제를 부정적으로 자극하게 만들지는 않을 겁니다. 일정 수준은. 그래서 의견을 드린다면 이게 혹여나 물가를 과도하게 자극할까? 그러면 중도 폐지할 가능성도 있고요. 오히려 이 관세 정책을 도입함에 따라서 글로벌 인플레는 둔화될 여지가 굉장히 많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기업들이 미국으로 수출을 못해요. 그리고 관세 전쟁 때문에 미국의 수출이 막히는 만큼 신규 생산을 멈춰요. 신규 생산을 둔화시켜요. 글로벌 수요가 둔화됩니다. 그러니까 또 가장 대표적으로 미국으로 향했던 철강 알루미늄이 이제 미국 출길이 막히니까 어디로 갑니까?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로 쏠려요. 그러니까 철강이 과잉 공급 문제가 야기돼요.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미국은 올라가고 다른 나라는 떨어진다고 할 때 미국에서 철강을 수요하는 기업들이 그 철강을 정상적인 가격이라고 용인하고 그 철강을 수요해서 철강을 사용하는 제조를 단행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미국 내에서도 높아진 철강 가격을 수요로 연결하지 않는 경기 둔화, 그리고 글로벌리는 과잉 공급에 따른 철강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글로벌 인플레를 둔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트럼프가 정말 똑똑했다면 그게 요, 어, 트럼프가 유인했던 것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트럼프는 물가를 잡겠고 내가 등장했으니 바이든 정부 기간 동안 물가 못 잡았지 않았느냐, 전쟁 못 끝내지 않았느냐, 내가 당선이 됐으니 내가 전쟁 끝내고 내가 물가 잡겠다 라는 이슈는 뭐냐면 물가가 잡혀야 파월이 금리를 인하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금리 인하를 요구할 수 있을까요? 금리 인하 요구는 물가를 안정시키는 것밖에 없어요. 파월이 봤을 때 금리를 인하할 만한 환경이 마련됐구나라고 인정케 만들어야만 금리를 인하하는 거예요. 물가를 낮게 만들어야 돼요. 쉽게 말하면 트럼프는 물가를 잡는 사람이고 파월은 금리를 잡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런 근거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물가 안정을 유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갖가지 다른 수단들도 고려하고 있다. 관세를 도입했을 때 물가가 자극된다면 중도 하차시킬 것이다. 물가가 자극이 되지 않는 것을 보면서 관세를 계속 진행해 나갈 것이다. 관세 진행 여부도 물가 여부를 관찰하면서 판단할 것이다. 의견을 갖고 있고요. 이것이 경기 침체를 어느 정도는 유도해야 됩니다. 경기 침체가 너무 과도하게 나쁜 거라고 가정하지도 않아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이클이 있어요. 경기 사이클이. 경기가 마냥 좋아지기만 하진 않아요. 경기가 마냥 나빠지지만 하진 않아요. 사이클을 그리는 거예요. 근데 그 사이클 상에서 상승 국면이 있고 하강 국면인데 이 하강 국면을 recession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하강 국면으로 갈 수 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너무나 좋았으니까 이십오 년은 다소 하강 국면에 올 수 있다. 그리고 하강 국면이 야기되어야 물가가 잡히죠.
어느 정도의 경기 침체를 유도해야만 물가가 안정화되고 물가 안정화 후에 금리를 인하하니 그때 비로소 경기 부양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트럼프도 동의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그런 관점에서 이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스태그플레이션 올까 올까에 대한 공포감으로 시장이 조정이 됐지만 사실상 스태그플레이션까지 오지는 않는다라고 저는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네, 결국 그 모든 것은 물가에 따라 달려있다. 그러니까 연준의 책무는 물가와 고용인데요. 물가를 이 퍼센트 수준에 안착하게 유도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런 여정에서 높은 금리를 유지하는 겁니다. 다만 그러다가 경기가 너무 심각하게 침체돼서 실업자가 뭐 너무 많이 양산된다든가 실업률이 너무 폭등한다든가 그런 상황까지는 야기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높은 금리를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면 남은 과제는 이천이십오 년 중반까지 관세 전쟁이 시작되고 나서 그러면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중에 발표되는 물가지표, 그러니까 삼월 물가지표는 사월에, 사월 물가지표는 오월에 발표되니까 그러면 삼, 사, 오월 동안의 물가와 경기, 그것은 결국 사, 오, 유월 동안에 발표되는 물가지표, 경기지표, 고용지표에 따라 달려있다라고 의견을 드리고요. 왜 이렇게 답변을 드리냐면 파월도 이번에 유에스 Monetary Policy Forum에서 연설을 하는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직까지 트럼프의 새로운 정책 기조로 인해 물가가 잡힐지, 물가가 다시 반등할지, 경기가 심각하게 위축될지, 아니면 경기가 계속 높은 견조한 흐름을 유지할지 알 수 없다. 자, 중요한 표현이 뭐냐? 알 수 없다. 이 관계를, 정책과 물가 경기 간의 관계를 알 수 없다. 그럼 뭐예요? 알 수 없다는 얘기는 지켜보겠다. 언제까지? 연중반까지는 지켜보겠다. 신중하게 금리 인하 여부를 단행하지 않고 동결하면서 지켜보겠다. 뭐를 보겠다? 지켜보면서 물가나 고용지표 같은 것들을 보면서 금리 인하를 단행해도 될지 말지를 그제서 판단하겠다. 그런데 파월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천십구 년을 예로 들면서 이천십구 년에는 그런 트럼프의 정책 기조의 조합으로 물가 상승률이 실제 이 퍼센트 언더로 떨어졌다. 이 퍼센트 언더로 떨어졌습니다. 관세 전쟁은 반드시 물가 상승으로 야기되는 건 아니에요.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그게 이미 실증적으로 확인을 했어요. 이천십구 년에 말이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파월이 지금 뭐라고 했냐면 이천십구 년 당시에도 금리를 세 번이나 인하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알 수 없으니까 지켜볼 것이고 발표되는 물가에 따라서 달리 대응을 할 텐데 결국 그 물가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극되지 않은 채 이 물가 상승률이 지금처럼 디스인플레이션 현상이 야기된다면 그럼 추가 금리 인하를 적극적으로 단행할 수도 있는 것이고, 만약에 물가가 반등하거나 한다면 금리 인하는 당분간 어렵지 않을까. 끈적끈적하게 물가 상승률이 잘 안 떨어지는 이 퍼센트 중하반으로 떨어져야 안정화인데 이 점 삼사 퍼센트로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진 채 이 점 오육칠팔 퍼센트를 유지하는 이런 정도의 끈적끈적한 인플레를 현재로선 가정하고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금리 인하를 상반기까지는 단행하기가 어렵고요. 다만 앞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의외로 미국 경제가 물가 상승률이 높게 유지되기보다는 이 점 오 퍼센트 언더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주로 이제 헤드라인 피씨이 말고 근원 피씨이 기준으로 상승률이 이 점 오 퍼센트 언더로 떨어지면 추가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 것이다. 이렇게 보시겠고, 그렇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경기 둔화를 야기하는 흐름은 역력합니다. 그럼 글로벌 인플레이션 현상은 많이 둔화될 겁니다. 그렇게 저는 그림을 그리고 있고, 세계 각국의 기업들이 얼어붙어 있거든요. 생산설비 용량을 늘리지 못해요. 신규 투자를 못해요. 소비자들도 얼어붙어 있어요. 그런데 물가가 반등한다? 국제 유가가 하향 안정화되듯이 원자재 가격도 원자재 수요가 줄어드니까 하향 안정화되듯이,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시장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다시 올라가는 기조로 전환되지 않을까.